관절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가? 그렇다면 증상을 자연스럽게 치료하기 위해 카옌페퍼 연고를 사용해보자. 카옌페퍼로 관절통에 좋은 연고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관절 통증은 연골, 힘줄 및 뼈를 포함한 관절의 어느 부분에서나 발생하는 불편함, 무거움 또는 염증을 말한다. 사람들에게 가장 흔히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이며 특히 노인에게 영향을 미친다. 이 통증은 노화 또는 특정 염증성 질환으로 인한 자연적인 마모 때문에 발생할 수 있다. 또한 종종 신체적인 노력이 필요한 활동을 한 후에 관절통이 생기기도 한다. 하지만 때때로 이는 반복될 수 있으며 사람들이 많은 일상적인 작업을 수행하지 못하게 만들 수도 있다. 다행히도 요즘은 이러한 증상을 최소화하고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많은 치료법과 요법이 있다. 이중 혈액순환을 활성화하고 진통 효과를 제공하는 관절 통증에 대한 여러 가지 항염증제 연고가 있다. 이 글에서는 진정 효과로 잘 알려진 카옌페퍼를 사용하여 관절 통증에 효과가 있는 연고 만드는 법을 공유해 보려고 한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자. 관절통에 좋은 항염증제 카옌페퍼 연고. 카옌페퍼는 요리와 의약품에 많이 사용된 향신료다. 그리고 수세기 동안 영양소뿐만 아니라 그 특성 때문에 대체의학의 핵심 성분이었다. 카옌페퍼는 캡사이신으로 알려진 활성 성분을 포함하는데 이는 맛과 건강에 영향을 주는 성분이다. 이 물질은 진통제, 항염증제 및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다양한 통증의 치료를 돕는다. 실제로 제약 산업은 유방 절제술 또는 절단과 같은 심각한 통증을 제어할 수 있으므로 이 추출물을 사용했다. 유일한 불편함은 외부에 사용했을 경우 종종 자극과 발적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이유로 관절 통증에 대한 이러한 연고를 시도하기 전에 먼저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약간의 테스트를 수행하는 게 중요하다. 카옌페퍼 연고를 사용하여 다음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 관절염 또는 류머티즘 통증 완화, 뻣뻣함 또는 움직이기 어려운 증상 완화, 타격이나 외상으로 인한 통증 완화, 접질린 것의 회복 속도를 높임.
아몬드 오일 카옌페퍼 연고의 항염증제 연고는 연골이 깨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관절을 윤활하는 유체인 관절낭액의 움직임을 자극하는 성분을 결합한다. 그래서 과도한 염증을 줄이고 아픈 관절의 유연성을 향상하는 데 이상적이다. 재료 봉랍 2분의 1컵 100g 카옌페퍼 2큰술 30g 아몬드 오일 1컵 200g 기구 내열 접시 나무 숟가락 밀폐 유리 용기 또는 병. 준비 과정 봉랍을 내열 접시에 붓고 중탕으로 녹인다. 일단 녹으면 카옌페퍼와 아몬드 오일을 넣는다. 불을 제일 낮게 하고 나무 숟가락으로 혼합물을 저어준다. 10분 동안 그대로 두었다가 불을 끈다. 혼합물을 실온에서 방치하고 밀폐 유리 용기에 보관하여 고형화한다. 사용 방법 손에 연고를 묻혀 아픈 관절에 펴 발라준다. 따뜻한 느낌이 들 때까지 5에서 10분 동안 마사지하며 연고를 바른다. 매일 또는 통증이 느껴질 때마다 사용한다. 강황과 생강이 함유된 카옌페퍼 연고. 이제 카옌페퍼를 두 가지 다른 강력한 진통제인 강황 및 생강과 결합해보자. 이 혼합물은 순환을 활성화하고 관절에 영향을 미치는 과도한 염증을 줄인다. 재료 카옌페퍼 2큰술 30g 간 강황 2큰술 30g 포도씨유 1컵 200g 생강 2작은술 30g 봉랍 2분의 1컵 100g 기구 내열 접시 나무 숟가락 유리병. 준비 과정 카옌페퍼, 강황 및 생강을 내열 접시에 붓는다. 포도씨유 컵을 넣고 약한 불에서 중탕으로 혼합물을 가열한다. 모든 재료가 잘 섞일 때까지 나무 숟가락으로 저어준다. 그런 다음 봉랍을 넣고 녹인다. 모든 재료가 잘 혼합되면 불을 끄고 10분간 식힌다. 혼합물을 유리병에 보관하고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둔다. 사용 방법 영향을 받은 부위에 연고를 펴 바르고 5분 동안 문지른다. 잘 흡수되도록 남겨두고 필요한 경우 여분의 연고는 씻어낸다. 하루에 2번 사용한다. 관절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가? 이 증상을 자연스럽게 치료하려면 관절통에 좋은 이 흥미로운 카옌페퍼 연고를 사용해보자.